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4년도 1월 6일입니다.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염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개인 소형하고 개인 중형이 좀 변동이 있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 이유가 뭔가요?
예, 소폭 상승했는데요. 개인 소형 같은 경우에는 전주에 2,800에 거래됐는데, 수요가 많이 몰리는 거죠.
네.
예, 예. 전에는 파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적체돼가지고 물건이 안 나갔는데, 새해 들어서면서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금 유입을 되세요.
네. 네.
그래가지고 번호판이 좀 딸리는 상황이 되니까 조금 오른 거예요.
네네.
그 개인 중형도 마찬가지로 개인 중형도 그동안 법인 번호, 임대번호를 쓰시던 분들이 이제 개인으로 다 갈아타는 추세를 해가지고 번호판이 좀 딸리다 보니까 약간 소폭 상승한 거예요.
네, 네.
예, 예.
네. 그럼 구체적으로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알려주세요.
예, 개인 소형부터 말씀드릴게요. 개인 소형은 1.5톤 이하를 개인 소형이라고 그러는데, 2820에 거래되고 있고요. 개인 중형은 1.5톤 초과 16톤 이하를 개인 중형이라고 그러는데, 2750에 거래되고 있고요. 개인 대형은 3,500만원, 개인 25톤은 3,600만원, 일반 25톤은 3,800만원, 수레라는 6,500만원, 일반 5톤은 3,300만원, 일반 11톤은 3,600만원, 덤프 5톤은 3,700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 이번 주 거래량하고 저번 주 거래량 비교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저번 주에는 거의 물건이 안 나가서 일주일에 한 두 대꼴 나갔는데 이번 주에 들어서면서 4대에서 5대 정도 나가니까 소폭 상승하고 하락폭이 좀 줄어든 거죠.
네네. 네. 네네.
예, 예.
구독자분들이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화물차나 개인 택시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번호판 가격이 결정된다 그러는데 그 과연 그럴까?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거든요. 그에 대해서 대표님 얘기 좀 해주십시오.
그렇죠. 이거 피오값은 정찰제가 아니고 전국마다 가격이 조금씩 변동 시세는 있는데, 일단은 파시는 분들이 많고 사시는 분들이 적으면은 수요와 공급이 일단 안 맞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물건이 많이 들어오고 적체되고 사가는 분이 없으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죠.
네네. 네.
그런데 물건이 없는 상태에서 사시는 분이 많이 오면 가격은 당연히 올라가는 거.
네.
그걸 시세 조정을 해서 우리가 파는 거지, 인위적으로 강제적으로 이걸 해서 팔 수는 없는 거예요. 전국적으로 이 영업용을 취급하시는 딜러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다 가격을 단합해서 이렇게 가격 조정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그분이 전국에 떨어져 있는데 2,800원 당신 2,800 받아 나도 2,800 받을게 그런 식으로 어떻게 조정이 되냐고요. 그거는 공정거래 위반이라서 제재 조치도 받고 이건 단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음.
그때그때 시장 형성에 따라서 가격대가 시세가 형성되는 거지, 인위적으로 내가 물건을 많이 매입해서 가지고 있으면 안 팔리면 이건 황 아니에요.
네네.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맞춰서 우리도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중간에서 중개상들이 매집해가지고 가격을 올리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잖아요.
중간에서 매집해서 가격을 올릴 수가 없는 거죠.
네네.
매매상이 한 군데 두 군데만 하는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그래도 다 분포가 돼 있는데 그 매매상들이 전부 다 어떻게 단합을 할 수 있냐고요.
음, 네네. 네네.
단합하면 바로 표시가 나죠.
네.
예, 예.
아니, 왜냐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laughs> 계속 유튜브 시세를 보다 보면, 이거 뭐 중개상에서 매집하거나 또는 시세를 조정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다 물어봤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네.
이건 특히나 정찰제가 아니니까 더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네네. 네.
지역별로도 소폭의 편차는 좀 있어요.
네네네.
지방 지역 같은 경우는 매매가 안 되니까 거의 수도권으로 올라오잖아요.
네.
올라오다 보면은 그 비용이나 이런 거 감안하면 좀 소폭으로 좀 약할 수도 있고 그러죠. 예, 예.
네. 그럼 이번 주 거래건 중에 기억에 남는 거래건이 있으면 얘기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이분은 원주에 사시는 분인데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고 오신 분인데 이분은 젊은 층이에요.
네.
젊은 층인데 본인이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차를 경매를 받아오신 거예요.
네. 네네.
일반 매매 상사에 가면은 수수료 관계나 뭐 있으니까 본인이 직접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떻게 경매를 잘 받으셨더라고.
네.
젊은 분들은 그게 차이가 나죠.
네네.
그래가 본인 앞으로 명의 이전을 해가지고 원주에서 출발할 때 저희한테 전화를 오셨어요. 저희한테 선탑을 의뢰하셔가지고 저희가 선탑까지 진행해드렸는데 차 1톤 차를 사면은 천막을 씌우잖아요.
음.
자동 천막을.
네네네.
그걸 원주 쪽에는 그 업체가 없나 봐요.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를 해서 우리가 남동공단에서 그 천막을 장착을 해서 제 사무실로 입고를 시켜가지고 그분이 선탑 끝나가지고 다시 그 차를 타고 내려가셨는데 내려가시면서 올라올 때 서류를 다 해가지고 오셨어요.
음. 네네.
영업용 번호판을 계약을 하고 선탑까지 다 마무리하고 그래서 원주로 우리가 이제 서류를 다 접수를 시켰어요. 멀리서도 이게 참 전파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그 유튜브 광고를 믿고 오셨는데 그럴수록 저희는 더 책임감을 느껴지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럼 대표님, 다음 주 화물차 번호판 시세는 어떨 거라고 전망하세요?
예, 소형을 중심으로 해서 한 30만 원 정도 2820인데 2850선으로 회복할 것 같고요.
음, 음,
개인 중형은 지금 2750인데 2750에서 큰 폭의 상승은 없을 거고 거의 비슷하게 가리라고 봐요. 예, 예.
네. 신문 같은 데 보면 요즘 수출 경기가 좋아졌다고 합니다.
예, 예.
자, 화물 시장에서 그걸 어떻게 보고 있어요?
수출 경기가 좋아진 거는 공산품이 많이 나가서 좋아진 게 아니잖아요.
네네.
반도체나 자동차 관계가 이게 좋아져서 그 지표가 나온 거지, 공산품이 많이 움직여야 컨테이너도 수송을 하고 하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수송량이 큰 폭을 차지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네.
산업의 원동력은 아무래도 물동량에 따라 가지고 육상 운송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게 경기가 없으니까 육상 운송이 거의 지금 마비 상태잖아요. 예, 예.
네네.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시작이 됐는데 작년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예, 예.
작년에 화물차 번호판 고점과 저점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작년에 그 화물차 최저점이 개인 소형 같은 경우는 2,400, 2,500까지 떨어졌다가 그 다시 회복돼서 지금 2,820선까지 회복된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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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인 중형이 폭락이 제일 컸죠.
네,
3,300, 3,500 하던 게 2,300만 원, 2,200만 원까지 떨어져 버렸잖아요.
음, 네,
떨어졌다가 지금 그것도 많이 회복됐는데 원희룡 장관이 나와가지고 번호판 장사만 하던 지 번호판을 뺏어서 개인한테 준다는 식으로 유권 해석이 잘못돼가지고 그렇게 폭락을 해버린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사례는 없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다시 안정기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가격은 그렇게 상승이 안 되네요. 예, 예.
네, 네. 그러면 원래는 개인 소형과 개인 중형이 한 3천만 원대 이상 올라갈 거로 보세요?
3천만 원까지는 안 되고 최고로 봤을 때 2,900선, 그리고 개인 중형도 최고로 봤을 때 2,800선, 예, 그 정도까지 회복되리라고 봐요.
네. 아, 네. 네.
예, 예.
그 이유는 아마 물동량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일단은 3월이 지나봐야 그 지표가 나오거든요.
네.
3월 이후에부터 혹한기가 끝나고 3월 이후에부터 이제 물동량이 살아나니까 그때 한번 더 지켜보고 그때 다시 한번 그 시세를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예.
그럼 화물차 시장은 한 3월 달쯤에 변곡점을 맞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죠?
예, 예, 그렇죠.
네네.
예, 예.
그러면 원래 전체적으로 화물 물류 시장은 어떨 거로 전망하세요?
올해도 작년에나 마찬가지, 올해는 또 선거도 꼈잖아요.
네네.
선거도 꼈기 때문에 물동량은 그렇게 취소되리라고 보지 않아요.
음,
일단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 무역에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네네.
중국 무역이 지금 원활하게 돌아가질 않잖아요. 돌아가질 않고 항해에 들어가도 쌀랑해요.
음, 음,
전에는 항해에 들어가면 물건이 가득가득 서해갖고 차들이 줄로 서갖고 줄을 쭉 서서 물건을 상하차를 했거든요.
네네.
근데 요즘은 그게 다 없어져 버렸잖아요.
네.
경기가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예요. 예, 예.
네. 개인 택시는 그 대통령과 만남에서 그 애로사항을 얘기해서 많이 개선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럼 뭐 이번에 대통령과의 만남에 우리 화물인들 좀 어떻게 청와대에서 얘기해서 좀 같이 거기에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운송요금 이것도 좀 현실화 될 것 같은데 이런 기회는 없겠죠?
예, 예. 아우, 예, 만들면 있겠죠. 그래서 저희, 이 갈산상사 위주로 해서 저희가 계속 지금 광고를 하잖아요.
네네.
소형차 위주로라도 매다기 장착해서 정상 운임 받고 운반비 못 받는 사례를 없애자 해가지고 저희도 지금 교통부나 시에 계속 건의를 하고 있어요.
네. 음, 네네.
나름대로 건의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매다기 장착만 돼버리면 그런 애로사항은 다 없어지는 거죠.
네네.
매다기에서 움직이는데 그때 그런 사례가 없을 거고, 그리고 카카오 택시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직접 나서가지고 너무 과하게 수수료를 받는다 한번 딱 하니까 가격이 내렸잖아요.
네네.
주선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떻게 23%, 27%라는 수수료가 존재를 하냐고요.
네네.
10,000원짜리 가면 2,700원, 2,300원 뛰는데 이건 말 그대로 기사들 쥐어짜는 거지.
대통령이 나와서 한마디만 하면 이것도 해결될 것 같아요.
네.
나와가지고 주선사들 불러서, 우리나라 큰 주선사들 몇 개 없잖아요. 불러서 너희들 너무 과하게 받지 않냐.
네.
과하게 받는 거 내려라. 그러면 안 내리겠냐고.
네.
왜 택시는 그렇게 해주는데 화물은 안 해주냐고요.
네.
어떻게 보면은 화물이 우리나라 산업의 원동력이잖아요.
네. 네.
근데 똑같은 관계로 해서 봐야지, 택시는 해서 불러갖고 수수료를 내리라고 강압적으로 하지만은 화물은 지금 그런 예가 없잖아요.
네.
화물도 좀 강압적으로 해서 수수료를 좀 많이 내렸어야 기사들 편의가 좀 될 거예요. 예, 예.
네. 이제 23년도 지나고 24년도가 시작이 됐는데 24년도에 화물차 하려는 분들한테 조언 한번 해주십시오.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전 준비를 좀 잘 하세요. 자금면이나 본인 적성 잘 파악하시고, 적성 파악을 뭐 어떻게 하냐는 게 하지 마시고, 저희 같은 업체에 오세요. 오시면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가 상담도 해드리고 원하시는 차종에 따라서 선탑도 해가지고 이러는 과정을 배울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오시면 돼요. 며칠 전에 저희한테 선탑 하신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이분은 좀 저하고도 많이 얘기를 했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선탑을 밴 종류로 해달라 해서 밴 종류 해줬는데 카나로 선탑을 해드렸어요. 근데 또 스타리아로 선탑을 해달라, 1톤 차로 선탑을 해달라, 이런 방법은 똑같은데 차종을 바꿔서 계속 선탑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안 됩니다 하고 거절을 했는데, 선탑하는 거 저희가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는데 저희도 그냥 맨입으로 해서 선탑하는 건 아니에요. 일정 비용이 지출이 돼요. 지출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안 되시는 분은 하루나 이틀이나 3일 정도까지도 해드리는데 차종별로 다 해드릴 수는 없어요.
네네.
1톤 차 있으면 1톤 차에서 선탑하는 걸 만족을 하셔야지, 스타리아도 해달라, 뭐도 해달라, 뭐도 해달라 하면 <laughs> 그건 좀 지나치시는 것 같더라고. 예, 예.
네네. 화물 하시려는 분들이 차종을 선택하는데 애로사항을 겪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화물 하려는 분들은 이 차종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선탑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네네.
일단은 밴 종류로 선탑을 해보시고, 이러는 방법은 똑같아요.
네.
콜 찍어서 움직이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거기에 이제 적용만 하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1톤 차로 가게 되면은 이제 바 묶고 하는 게 있잖아요.
네.
밴 종류는 바 묶고 이런 게 없잖아요.
네.
일단 넣고 문 내리면 되는데, 그런 걸 좀 꺼리시는 분들, 별거 아니니까 일단 와서 오세요.
음.
그러면 저희가 선탑이 힘드시다면은 저희가 바 묶는 거나 깔깔이 치는 법이나 이런 건 저희가 다 여기서 다 가르쳐 드리니까 오시면 돼요.
네.
예, 예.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4년도 1월 6일입니다. 화물차 번호판 시세는 개인 소형과 개인 중형에서 조금 변동이 있었습니다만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습니다. 화물차 번호판 시장도 역시나 큰 폭으로 오르거나 큰 폭으로 내리는 건 아니니까요. 화물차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근차근 준비하시고 자기가 어떤 일감을 가지고 영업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신 다음에 차종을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호화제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